안녕하십니까. MBBC 월드입니다. 2월 19일 기술교육 전략슈의 형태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 기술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짚어나가는 이유는요. 이제 전략슈의 기술을 공부하신 분들이 완전히 하나하나를 이해해가면서 또 하나의 보석과도 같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떻게 보면 카지노 측의 바카라의 전략의 경영을 세밀하게 설명을 드린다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이 형태의 교육을 할까 말까 고심을 한 것이 한 6개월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그 고심 끝에 좀 더 세밀한 형태를 전달을 하기 위해서 이 교육 생방송 채널을 오픈하게 된 것입니다. 자, 오늘 2월 19일 시간 이제 전략슈라는 형태, 카드죠. 카드. 카드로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되고 그 속에는 어떠한 함정들이 있고 또 gambler는 어떠한 능력을 개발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